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교회 성장의 5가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는 교제를 통하여서 따뜻하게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제자 훈련을 통해서 더 깊이 있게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배를 통해서 더 강하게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역을 통하여 더 넓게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전도를 통하여 더 크게 자라가고 또 더 많이 몰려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최초 그리스도인들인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먼저 교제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교훈을 따라서 서로 교제하고 그랬습니다. 교회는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았다고 그냥 가고 서로의 소통이 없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오면 서로 만남이 있고 서로 대화해주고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칭찬해주고 서로 높여주고, 교회는 오면 뭔가 즐겁고 기쁘고 행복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교회 오면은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독설을 퍼붓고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괴로움을 주고, 이거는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교제가 많이 이루어지도록, 만남이 많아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만남이 뭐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듯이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만이 교회에서는 많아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뭐 병 고친 간증 얘기라든지, 실패했던 게 응답을 받았다든지, 어떤 문제가 해결함을 받았다든지, 서로 교회는 교제가 이루어져서 이런 만남의 모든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는 이 교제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냐, 새 예법이 하나 더 생겼는데 떡을 떼는 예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뭐냐, 풍성해야 돼요. 예수님을 왜 따라다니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은 영적인 양식도 풍부하고 물질적인 양식도 풍부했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배고플 일이 없어요. 항상 배불렀어요. 병자는 고침받았어요. 문제는 해결함 받았어요. 어떤 고통도 다 해결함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라다닐 수밖에 없어요. 왜? 다니면 수지를 맞으니까. 오늘날 또 교회 오면은요, 구원받는 것뿐 아니라 영생을 얻는 것뿐 아니라 교회 오면 수지를 맞아요. 그러면 교회 오면은 교제가 잘 이루어지도록 해야 돼요. 근데 교회 오면 서로 반목 질시하고, 응? 눈을 흘겨가면서 못마땅히, 뭔 짐승도 아니고 왜 그렇게 다투고 싸우고 그렇게 해야 됩니까? 교회에서. 떼를 지어 있는 고슴도치를 큰 그릇에다 담아서 영하 20도 되는, 응? 바깥에 추운 데 내놨어요. 이들이 오들오들 떨더니 견디지를 못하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모이니까 조금 따뜻한 듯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고슴도치끼리 서로가 찔러서 피가 흘러서, 응? 견디지를 못하는 아픔이 있어서 그래서 또 흩어졌어요. 흩어져 또 추워 못 견뎌요. 또 붙었어요. 흩어져다 붙었다가 나중에 날이 새고 봤더니 피를 흘리고 죽은 고슴도치가 반이 되고 얼어서 죽은 고슴도치가 반이 되더라는 거예요. 다 죽었어요. 몰살해서. 오늘 우린 교회 와서 서로의 아픔을 찌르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괴로움을 주고 이러면 교회 교제가 그런 교제가 되면 교회는 뭐냐? 문 닫아야 돼요. 왜? 근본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로 오면은 교제가 서로 이루어져야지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갔다. 그 신앙을 뭔 신앙이요? 그런 신앙이 어디 있어요? 자기만을 위한 신앙이에요? 우리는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떡을 뗀다는데 우리가 교회 오면 서로 이 베푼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베푸는 것도 베풀어 봐야 베풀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 죽어도 안 베풀어요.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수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그래 나보고도 물어요. 목사님 그분이 있는데 커피 한 잔 대접 받아봤어요? 그래. 아니요 그랬더니만 그렇지 않냐고. 아직도 커피 대접 받아본 사람이 없대 이때까지. 그러면 수조를 가지고 있으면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여기 교회에서나 어디서라도 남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마음. 그래서 이번에 애찬과 특별 별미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번에 자원해서 헌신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도 또 이렇게 식사 같은 거 걱정 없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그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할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교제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교회는 뭐냐? 서로가 세워주라는 겁니다. 교회 오면은 서로를 세워주라요. 좀 인격적으로 높여주고, 응? 그냥 짓밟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는 오면은 칭찬해주고, 응? 격려해주면서 아 대단하다고, 참 훌륭하다고, 응? 그 전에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고 하면서 자꾸 뭐냐 세워주란 말이에요. 왜 교회 온 사람을 욱박 찌르고, 응? 막 그냥 아픈 데를 찌르고, 응? 이러냐 말이에요. 예수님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은 다섯 남편을 갈아치워도 그걸 묻지 않고 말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본인 스스로가 대답했어요. 우리는 교회 오면 아픔을 얘기하지 말아요. 그 본인이 스스로 얘기할 때까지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 그냥 가만 우리가 묻어두고 있자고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뭐냐? 물건을 서로 유무상통했어요. 네 거 내 거가 없어서 초대교회는 왜? 은혜를 받으니까 감격이 넘치니까 기쁨이 넘치니까 내 가진 것이 내 거가 아니에요. 다 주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뭐냐 베풀고 가지고 가도 그래도 뭐냐 아무리 필요한 사람이 필요를 따라 다 가지고 가도 그래도 뭐냐 웃고 기뻐하고 즐거워했어요. 교회가 은혜가 넘치면요 물질이 상관이 없어요. 금액이 상관이 없어요. 명예 지위가 소용이 없어요. 교회가 무슨 명예 지위가 필요합니까?
교회는 뭐냐? 서로를 세워줘야 돼요. 우리는 이제부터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려면요, 높여줘야 돼요. 오는 사람들을 아픔을 주지 말고. 그 다음에 교회는 뭐냐? 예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 교회는요. 다시 말하면 뭐냐? 교회는 첫사랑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 그 은혜, 이거를 우리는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뭐냐? 예배 우리가 드리러 왔다면은 당연히 기도해야 돼요. 기도 없이 어떻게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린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다 보면 회개하고, 회개하다 보면 남을 용서해주고, 남을 용서해주다 보면 뭐냐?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뭐냐? 서로 만나면 따뜻하게 대해줄 수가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예배에 우리는 모이게 힘쓰고 열심을 다해야 돼요. 초대교회는 가정에서, 성전에서 모이기에 힘썼다고 그랬습니다. 앞으로 점점 모이기에 힘써야 돼요. 왜? 이제는 유럽이나 미주 지역에 보세요. 교회가 텅텅 빈다는 거 왜 그러냐? 모이려고 하지 않아요. 세상 일에 바빠서 안 모여요. 또 안 모여도 얼마든지 될 걸로 느껴져요. 왜? 스마트폰 안에 다 들어있는데 뭐 오지에 가서도 예배 드리려면 드려요. 왜? 그 보고 하려면은 다. 그러나 내가 몸담아 있는 교회에 모이게 힘써야 돼요. 주님은 그렇습니다. 내가 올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그리고 뭐냐? 모이기에 힘쓰라고 부탁했습니다. 오늘 모이려고 하지 않아요. 전부 다 각자 각자 지내려고 그래요. 오늘 이런 차제에 우리는 예배 드리는데 열중하고 예배 드리는데 힘쓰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뭐냐? 섬기고 그랬습니다. 사역하고. 교회 오면요, 섬기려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자꾸 굴리만 하지 마세요. 절대로 섬기려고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교회 오면 뭐냐? 남의 인격을 존중해 주세요. 함부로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하니까 가정에서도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반말하다 보니까 말이 함부로 되고 막 욕이 나가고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데는 아주 그냥 뭐 조금만 성도들끼리 다투면은요, 끝장을 내려고 그래요. 막장 토론하듯이요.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막 그냥 혈기를 내고 온갖 말을 다 독설스러운 말을 다 퍼부어요.
우린 그래서는 안 돼요. 절제할 수 있어야 돼요. 인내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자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뭐냐, 그 사람 인격이 높아지게 되고 그 사람을 다시 한번 우리는 뭐냐 쳐다볼 수 있고 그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섬기는 자가 돼야 돼요. 섬기는 자가 되려면 뭐냐, 온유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내가 온유해지고 내가 겸손해지면요, 자연적 남을 섬기려, 남을 높이 인정해주고 남을 뭐냐 나보다 낮게 여겨주고 이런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항상 다른 사람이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면요, 저절로 섬겨줘요. 그리고 존경해줘요. 그리고 마음이 뭐냐, 온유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찬양하고 찬미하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 이 설교 듣는 이 순간부터 반말하지 말아요. 제가 83년도에 성남에 와서 86년도인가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성남시청 앞에 상록 빌딩이라고요. 크게 했는데 우리 이종혁 장로님도 그때 집사 때인데 거기에 가담돼 있고 이래서 같이 약사 출신 그분들이 모아서 그 빌딩을 하나 지었어요. 근데 그 지하에 커피숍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007 가방이, 육중한 007 가방이 유행이었어요. 그 가방을 들고 심방을 가려고 그랬더니 앞으로 2시간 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어디 갈 데가 없어. 그래서 그 다방에 이제 가는데 날은 좀 늦봄인데도 막 더웠어요. 그래서 내가 가자마자 아가씨 얼음물 좀 가져와. 그리고 응? 사이다에 좀 얼음 좀 타가지고 가지고 와. 그때만은 예, 그때. 그리고 나는 뭐냐, 다리를 꼬고 턱을 다 꽂고는 이래가지고 이래 있는데 오더니만은 무릎을 딱 꿇더니 사이다를 갖다가 탁 얼음 넣는데 어디니만은 딱 놓으면서 목사님 그런 거예요. 깜짝 놀라 소스라치게 놀라가지고 목사님 소리에 그냥 턱 꽂던 거 제대로 하고 다리 꽂던 거 제대로 딱 하고는. 그래서 내가 아가씨 나를 어떻게 아느냐 그러니까 목사님, 나는 목사님 교회의 성도예요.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참 앞이 캄캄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저기 아이고 뭐 우리 교회에 나오시면은 아가씨가 아니고 우리 자매구나. 자매님 언제부터 나와요? 그랬더니 6개월 전부터 나온대. 그래서 아이고 자매님 너무 반갑다고 그러면서, 자매님 그러면 차 좀 한잔 하세요. 우리 여기서 차를 못 마시게 돼 있대요. 그나마나 담임 목사가 주는 거니까 마시세요. 그러면서 그때 제일 비싼 게 쌍화차요. 그다가 뭐냐 계란 하나 넣어주는 게 비쌌어요. 그래서 그다 계란 하나까지 넣어가지고 드려서, 왜? 소금 먹은 놈이 물 들이킨다고 그거라도 먹어놓으면 말 안 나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막 억지로 대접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잡숙했어요. 그 이후로 내 처신이 달라졌어요. 딱 어디 가면은 다소곳하게 앉아서 한 30초나 1분 정도 기도하고, 그리고 차를 시키더라도 요즘은 뭐냐 뭐 언니 이러잖아요. 참 내 나이에 무슨 또 그렇게 언니가 있겠어. 그런데도 요새는 또 언어들이 그렇게 사용하니까, 그래서 언니 그러면 예 그러면 오면요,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주실래요? 생강차 한 잔 주실래요? 꼭 경어를 써서 상대방에게 뭐냐 동의를 얻어서 내가 해요. 그리고 절대로 다리 안 꺼요. 턱 안 고와요. 딱 가서 정자세로. 왜? 그때 그부터 배웠어요. 절대로 내가 안 그러리라고. 오늘 여러분 반말 함부로 하면요 많은 상처를 입어요. 우린 경어를 써요. 그래서 누굴 만나든 간에 항상 높임말을 써주는 우리 성도들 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섬기는 자세가 되자고요. 섬김을 받으려 하니까 힘들지요. 도리어 섬기려고 하면요 좋은 일만 있어요. 모든 일이 아름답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 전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전도는 지상명령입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왔습니까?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 생명 구원하는 거니까. 영생을 얻게 하는 일이니까. 그리고 우리는 전도를 자꾸 어렵게 생각하는데요. 전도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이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하면은요, 그 순간에 전도할 수 있는 은사를 줘요. 상대방에 가서 말을 하면은요, 성령님이 역사해서요, 그 은사를 줘서 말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말을 하고 나중에 돌아오면은요, 내가 말 잘했다 싶은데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그에게 말하도록 만들어서 말을 했기 때문에 그 말이 그 사람 가슴 속에 뭐냐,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하는 거는 이거는요, 지상명령이에요. 왜 그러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전도는 뭐냐? 증인되는 거예요. 증인되는 건 뭐냐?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축복, 내가 받은 여러 가지 기적들, 체험들, 이런 걸 다른 사람 앞에 증인인 거예요. 내가 이랬더니 이렇게 되더라. 내가 이렇게 이런 복을 받았다. 내가 이러니까 이렇게 되었더라. 모든 사람 앞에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증인이 뭐냐? 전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우리는 교회 자체, 우리 뭐냐, 표가 넘치는 교회예요. 그럼 우리 성도로 넘쳐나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12제자 70인 두 사람 짝을 지어서 전부 다 뭐냐, 전도하러 내보내셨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뭐냐, 사도들이 많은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으로 전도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나아가면은 거기 뭐냐, 기사가 있고 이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뭐냐, 성령운동 해야 돼요. 은사운동 해야 돼요. 신유운동 해야 돼요. 열매운동 해야 돼요. 그래서 갖가지 성령 열매가 맺혀지고 갖가지 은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여의도에 많은 병자 치료했듯이 이제는 그 영역이, 그 능력이 우리 교회로 와서 우리가 그런 일을 감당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47절에 보니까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늘 여기서 뭐냐, 주께서 그랬습니다. 교회 성장과 부흥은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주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하시는 일, 그러면 첫 번째로 주님께서는 뭐냐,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주님의 역할은 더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교회 부흥을 시키고 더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우리 자신이 할 일은 우리 자신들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 자신들의 역할은 어떤 거냐? 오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교제하는 일, 서로 세워주는 일, 예배드리는 일, 섬기고 사역을 감당하는 일, 전도하는 일, 우리 이 다섯 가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교제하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예배드리고 그리고 섬기고 전도하고, 우리 할 일은 이것만 하라는 거예요. 이것만 하면은 주님이 뭐냐, 그 숫자를 날마다 더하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성장이 날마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메시지가 성경적이고, 그리고 오늘 이 5가지 교제하는 일, 서로 세워주는 일, 예배드리는 일, 섬기고 사역하는 일, 전도하는 일, 우리는 이것만 계속하면은 사역의 균형이 잘 잡혀져서 날마다 우리 주님은 더하여 주는 일을 해서 교회가 성장과 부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질은 양을 낳습니다. 질은 양을 끌어당깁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2장 32절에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오늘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이끌어 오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때때로 너의 인생에게 엉뚱한 친절과 정신 나간 선행을 실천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엉뚱한 친절, 정신 나가버린 그 선행을 실천하는 일이 남들이 볼 때는 손가락질하고 우습게 여겨질지 몰라도 주님 편에서 보면 그게 고귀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그것이 뭐냐, 상급을 받는 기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열심으로 하자고요. 브라질에 가면은요, 밀림이 있는데 그 밀림에 차를 가지고 들어가요. 조그만 차를 가지고 가다가 보니까 한 군데 딱 차를 세우더니만은 필로덴드로라 하는 나무가 있어요. 이 필로덴드로라는 나무는 아주 큰 나무가 커요. 가지들도 여러 가지로 뻗어나가요. 근데 그 가지에 뻗어나가는 그 나무가 친구 나무라고도 말합니다. 필로덴드로 나무라는 거는. 이 나무에 밀토냐라고 하는 난이 있어요. 이 난씨가 딴 데는 안 붙어요. 그 가지에만 전부 다 곳곳마다 붙어요. 붙어서 그 뭐냐, 같이 공생하는 거예요. 거기서 뭐냐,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자라요. 그래서 이 난들이 그 줄을 이어서 곳곳마다 아름다운 꽃을 피워서요. 그래서 이 나무 하나만 해도 너무 아름답게 보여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 다 쳐다보고 황홀경에 빠져가지고 그냥 보고 있을 정도로. 그래서 이거는 필로덴드로라는 나무는 밀토냐와 같이 친구가 되어서 화목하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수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그리고 즐거움을 주는 그런 나무요, 그런 난이에요. 오늘 우리는 서로 화목해야 돼. 교회 와서 서로 연합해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우리는 주님 앞에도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 사람들 앞에서도 존경받을 만한 모습으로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빨미또라는 또 나무가 있어요. 빨미또는 대나무 죽순처럼 되는데 밑에서 뿌리로부터요 한 20m 자라는 것이 15년 넘어 걸려요. 그런데 20m에서 10m 정도 자라는 게 뭐냐, 죽순이 올라가는데요. 이거는 몇 달도 안 걸려요. 그럼 그 죽순이 올라가면은 죽순처럼 되어 있는데 그걸 죽순이라 하기도 야자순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러면 그 위에 걸 잘라가지고 뭐냐, 사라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식용 샐러드를 한다든지 가장 유효하게 써요. 근데 그 위에 순을 자르면 뭐냐, 뿌리는 있는데 그 나무는 이제는 못 써요. 한 번으로 끝나요. 또다시 싹이 나지 않아요. 뿌리는 있는데. 오늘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는 나와요. 근데 우리가 쳐다봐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만 쳐다보고 위만 바라봐야 되는데 위를 바라보자 교회는 나와가지고는 세상을 바라봐, 환경과 처지를 바라봐, 나 자신을 바라봐. 바라봐야 될 주님은 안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러니 뭐냐, 믿음의 뿌리가 썩어지고 기도의 뿌리가 썩어지고 찬양의 뿌리가 썩어지고 그 뿌리가 썩어지니 아무것도 뭐냐, 열매를 맺을 수 없게끔 되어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원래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다섯 가지 교회 우리는 성장하는데 여러분 내가 할 일을 감당해 나간다면은 주님이 날마다 그 수를 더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차고 넘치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가 교회 성장과 부흥을 해야 되는데 오늘 다섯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교회 오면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고 서로 남을 높여주고 세워주는 일을 해야 될 것이고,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이고, 우리는 섬기는 데 앞장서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사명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문제 있는 사람 가슴에 손 얹기를 바랍니다. 병듦을 가지고 아픈 그 자리 손 얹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자비 하나님, 인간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지만은 능력의 주님은 어떠한 일도 해결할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오늘 저들에게 일일이 찾아와 주옵시고 어떠한 문제도 해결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염려와 근심이 떠나갈지어다. 고통과 괴로움이 물러갈지어다. 시련과 아픔이 떠나갈지어다. 고난과 역경이 물러갈지어다. 불안과 초조함이 떠나갈지어다. 저주와 실패가 물러갈지어다. 그리하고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응답이 임할지어다. 기적이 나타날지어다. 가는 길이 열리게 될지어다.
병든 몸 아픈 자리에 손 얹었습니다. 지금 십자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저 모든 병을 고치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암덩어리는 뿌리채 뽑혀지고 녹아지게 될지어다. 당뇨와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오게 될지어다. 두통과 치통이 고침받을지어다. 허리 디스크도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팔다리 골다공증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난치병이 고침을 받을지어다. 불치의 병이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희귀한 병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문제가 다 해결되고 부활하신 새 생명이 모든 병을 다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